안녕하세요. 아기고래입니다. 오늘은 이더리움과 이더리움의 경쟁자라고 불리는 카르다노와 폴카닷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더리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은 컴퓨터 공학자인 아버지와 공학자이자 사업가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프로그래밍에 소질이 있어서 유치원 때 엑셀을 마스터했고, 대학을 나오면 안정적인 직장이 있을 거지만 그만두면 더 큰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 아버지의 조언을 따라 19살에 대학을 자퇴하고 팀을 꾸려 이더리움 백서를 만듭니다. 그는 언어에도 소질이 있어서 영어, 러시아어 외에도 프랑스어, 독일어, 광동어, 그리고 고대 그리스어를 구사할 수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smart contract을 만들고 실행할 수 있는 블록체인입니다. 비트코인 블록체인은 거래 안에 코드를 담는 것이 매우 제한적인 반면 이더리움은 기능에 제한이 없는 자체 프로그래밍 언어를 개발했고, 이 언어로 smart contract을 써서 거래에 포함시키면 블록체인 내부에 영구히 저장됩니다. 블록체인에 기록되면 그 내용은 어떤 사람도 부정하거나 위조할 수 없습니다. Smart contract을 통해 금융상품뿐만 아니라 서비스를 자동화시킬 수도 있고 제3자가 필요 없는 블록체인 위에서 돌아가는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탈중앙화 어플리케이션 혹은 dApp입니다. 예를 들어 안드로이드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려면 안드로이드 운영 시스템 안에서 진행되어야 하는데 이더리움이 이 역할을 하는 겁니다. 보통의 앱 개발자가 안드로이드나 iOS를 개발하기 어렵듯 블록체인도 복잡하고 구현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dApp 개발자들이 이더리움 블록체인 상에서 다양한 규칙과 개발 도구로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겁니다. 현재 80% 이상의 dApp 개발이 이더리움 위에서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이 사실이 중요한 이유는 네트워크 효과에 따라 플랫폼의 가치는 그 위에서 돌아가는 앱들과 사용자에 의해서 정해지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자금 조달과 코인 발행입니다. 아무리 좋은 프로젝트가 있고 dApp 개발을 할 수 있는 기술력이 있어도 돈이 없으면 할 수 없습니다. 이미 유명한 회사나 과거에 성공한 프로젝트를 진행한 경력이 있는 곳은 투자금을 받거나 대출을 받을 수 있지만 대부분의 dApp 개발자들은 자금 조달 문제에 시달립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은 각 dApp들이 자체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토큰을 만들게 해줍니다. 우리가 아는 ERC20 토큰이 이에 해당됩니다. 이 토큰들은 주식이 아니지만 개발자가 결정하기에 따라서 프로토콜에 사용되는 토큰일 수도 있고 특정 어플리케이션의 소유권을 의미할 수도 있고 아니면 단지 재미로 만든 토큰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토큰을 판매함으로써 프로젝트 개발 비용을 충당합니다. 이더리움의 장점도 분명하지만 단점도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확장성의 문제입니다. 이더리움은 평균 1초당 30개의 거래를 처리합니다. 1초에 17만 개 이상의 거래를 처리하는 페이스북 같은 글로벌 플랫폼에 비하면 너무 부족한 수준입니다. 미래에 수많은 어플리케이션이 돌아가야 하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이 정도 속도로는 더 많고 다양한 dApp을 지원할 수 없습니다.
이더리움 팀도 이 확장성 문제에 대해 인지하고 있고 이더리움 2.0을 통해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 단점은 합의 메커니즘입니다. 이더리움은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작업 증명 메커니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작업 증명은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고 어떤 경우 중앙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문제 또한 인지하고 있기에 이더리움 2.0을 통해 작업 증명이 아닌 지분 증명 방식으로 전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즘 트렌드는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많은 암호화폐 프로젝트가 작업 증명에서 지분 증명으로 넘어오는 추세입니다. 마지막 단점은 비싼 네트워크 수수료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다시피 평균 수수료가 계속 올라가고 변동성도 크기 때문에 이더리움의 사용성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수수료가 계속 비싸지는 이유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운영되는 암호화폐를 통한 이자 농사, DeFi 서비스의 수요가 크게 증가됐기 때문입니다. 이더리움 재단은 수수료의 변동성을 최소화하기 위해 이더리움 기능 제한인 EIP 1559를 개발 중이고, 이를 통해 블록 크기를 조정해 변동성을 잡고 기본료를 도입해 수수료 가격을 미리 예측하기 쉽게끔 바꿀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 EIP 1559는 수수료의 변동성을 낮추는 거지 수수료 가격 자체는 크게 낮출 수 없다고 합니다. 다음은 칼다노입니다. 칼다노의 공동 창립자 찰스 호스킨스는 미국 콜로라도에서 출생했고 믿기 힘들겠지만 이분은 1987년생입니다. 어렸을 땐 외과 의사가 꿈이었지만 암호학에 빠져들었고 비트코인을 알게 됐습니다. 댄 라리머와 함께 비트쉐어를 만들었고 얼마 후 비탈릭 부테린이 작성한 이더리움 백서를 보고 매료되어 이더리움 프로젝트에 참여했고 이더리움 구조와 암호화를 설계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운영에 대한 의견 차이 때문에 이더리움을 나와서 홍콩에 IOHK라는 회사를 세워 칼다노를 만들었습니다. 칼다노는 IOHK, 칼다노 파운데이션, 그리고 에멀고라는 세 가지 그룹에 의해 개발되고 있습니다. 찰스 호스킨스가 만든 IOHK는 실질적인 개발을 담당하고 이멀고는 상업적으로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연구하고 도입합니다. 이더리움과 카르다노의 큰 차이점 중 하나는 다른 언어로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이더리움은 솔리디티라는 언어로 작성되었고 카르다노는 하스켈이라는 언어로 만들어졌습니다. 저흰 프로그래머가 아니라 투자자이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다루지 않고 카르다노가 솔리디티가 아닌 하스켈 언어를 선택한 이유를 잠시 보면 카르다노의 기술 개발이 계속될 거고 다양한 변화를 가져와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기고 플랫폼의 유연성을 갖기 위해 하스켈 언어를 선택한 걸로 보입니다. 카르다노의 알고리즘은 우로보로스 지분증명입니다. 보안성과 확장성이 뛰어나 많은 이용자가 사용할 수 있고 소수에 의한 지분 독점을 막기 쉬운 설계입니다. 다음은 칼다노의 네트워크 구조입니다. 두 개의 분리된 레이어로 돼 있어서 multi-layer protocol이라고 불리는데 거래 계층인 settlement layer는 거래들이 만들어지고 기록되는 분산 원장 계층이고 연산 계층인 컴퓨팅 레이어에선 smart contract을 실행하고 DApp을 등록, 관리하고 신원 증명이나 네트워크 규정 준수 여부를 확인합니다.
이 두 레이어는 side chain으로 연결되어 유기적으로 작동합니다. 이런 설계의 이유는 앞으로의 변화에 유동적으로 대응하고 유지 관리 비용을 낮추기 위함입니다. 대부분의 암호화폐 네트워크는 거버넌스, 연산, 거래가 모두 한 계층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각각의 기능과 관련된 코드를 고치기 위해선 전체 네트워크를 중지하거나 업그레이드 해야 하는데, 칼다노의 네트워크 설계는 소프트 포크를 통해 필요한 부분만 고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칼다노의 로드맵입니다. 바이런, 셸리, 고겐, 바쇼, 볼테르로 5개로 되어 있는 로드맵입니다. 최근에 성공한 메리 하드포크는 셸리 탈중앙화 시대에서 고겐 스마트 계약 시대로 발전하기 위한 것이고, 고겐 단계에 접어들면 사용자는 칼다노에서 스마트 계약을 통해 DApp을 만들 수 있습니다. 고겐의 궁극적인 목표는 프로그래밍을 모르는 사람도 쉽게 금융 smart contract을 구축할 수 있게 사용자 친화적 환경을 만드는 겁니다. 미래에 올 바쇼는 카르다노의 네트워크 확장성과 안정성, 그리고 상호 운용성을 향상시키는 데 집중하고 side chain을 이용해 여러 체인과의 상호 운용성과 생태계를 확보합니다. 마지막 볼테르 시대에선 중앙 관리가 없는 분산화된 네트워크로서 자립적으로 유지, 관리될 수 있도록 투표 및 재무 시스템을 도입하고 모든 네트워크 참가자들이 자율적으로 의결권을 사용하여 향후 네트워크의 발전 방향을 정할 수 있도록 합니다. 볼테르 시대를 기점으로 IOHK의 관리에서 벗어나 네트워크의 참여자들이 네트워크에 대한 주권을 가질 수 있는 궁극적인 탈중앙화 네트워크를 만들겠다는 목표입니다. 다음은 staking입니다. 칼다노는 이더리움에 비하면 더 많은 소자본 투자자들을 위해 staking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5만원 혹은 10만원 밖에 안 되는 돈이라도 에이다를 staking할 수 있는 반면 이더리움을 staking하려면 32 이더리움이 필요하고 32개의 이더리움은 현재 가격으로 6천만원이 넘는 큰 돈입니다. 칼다노는 이더리움과 같은 선도적인 플랫폼의 한계를 보완하고자 보다 더 나은 기능과 보다 진보한 합의 방식을 도입했다고 평가받지만 후속 주자인 만큼 커뮤니티, DApp 등 생태계가 상대적으로 작고 그만큼 선두주자의 그림자를 벗어나기 위한 방향성이 필요합니다. 가령 이더리움보다 수학적으로 더 뛰어나고 과학적으로 더 검증되는 등 개선점도 중요하지만 이더리움에는 부족한 사용자 편의성, 개발과 운영의 균형성 등 차별성이 더해진다면 이더리움의 선점 효과를 상쇄시킬 수 있을 겁니다. 칼다노가 치밀한 설계를 통해 제품화하는 방식을 택한 것은 명확해 보입니다. 플랫폼을 만들기에 앞서 철학적 고민을 통해 궁극적으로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 지점까지 도달하는 과정을 치밀하게 시뮬레이션합니다. 예상되는 문제점들은 대학교 또는 연구소와 협력하여 과학적으로 증명된 해결책을 제시하고 이를 논문화합니다. 마지막은 폴카닷입니다.
폴카닷의 공동 창업자인 개빈 우드는 영국 랭캐스터에서 태어나서 영국 요크대학교 컴퓨터 공학 분야에서 석사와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대학 졸업 후 2011년 처음으로 비트코인을 접하게 되고 2013년 초 친구에게 비탈릭 부테린을 소개받습니다. 2014년 개빈 우드는 비탈릭 부테린과 함께 이더리움 재단을 공동 설립했지만 2년 후 뜻이 맞지 않아 이더리움 재단을 탈퇴하고 페리티 테크놀로지와 웹3 재단을 창립했습니다. 그리고 웹3 재단에 의해 폴카닷 프로젝트가 시작됩니다. 폴카닷은 서로 다른 블록체인을 연결하는 interchain 프로젝트입니다. 폴카닷은 이종 multi-chain으로 릴레이 체인과 parachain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중 릴레이 체인은 네트워크 보안을 책임지고 연결된 블록체인 간의 합의와 상호 운용성을 달성하기 위해 작동하고, parachain은 독립적으로 돌아가고 보조 체인으로 여기서 거래가 수집되고 처리됩니다. 릴레이 체인을 중심으로 수많은 parachain들이 독립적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양의 거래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은 곧 확장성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폴카닷의 특징으로는 완전한 상호 운용성으로 어떤 종류의 데이터, 토큰 및 자산도 크로스 블록체인을 통해 전달할 수 있습니다. 폴카닷 안에 검증자인 validator가 블록체인을 안전하게 확인하고 확장성을 제공하며 블록체인 구축 프레임워크인 Substrate를 활용해서 블록체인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개발의 간편함과 확장성을 제공합니다. 참고로 여기서 Substrate는 개빈 우드가 설립한 페리티 테크놀로지가 만든 개발 툴입니다. 많은 기존 블록체인과는 다르게 포크 없이 업그레이드 및 기술 적용을 할 수 있고 오픈 거버넌스 네트워크 업그레이드는 커뮤니티의 가치를 반영한다고 합니다. 폴카닷의 합의 구조는 지분 증명에 기반을 둡니다. 그러나 그 위에서 여러가지 시스템이 섞여져 있습니다. 4개의 직업군들은 서로 견제하며 미묘한 합의를 이루어냅니다. 각 직업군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nominator, 지명자입니다. 유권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신이 가진 토큰으로 validator 혹은 validator 후보를 지명하여 네트워크에 staking 시킵니다. 이렇게 하여 staking 시킨 토큰만큼의 이자를 받게 됩니다. 다음은 validator, 검증자입니다. 릴레이 체인에 상주하고 있는 폴카닷의 핵심 직업군입니다. 네트워크에 일정량의 토큰을 staking 시켜서 검증자의 권한을 얻습니다. Validator는 체인을 연결하여 네트워크로부터 보상을 받습니다. 지분 증명에 기반을 두어 자신이 네트워크에 staking한 토큰량에 비례하여 이자를 받습니다. 가장 하는 일이 많고 그만큼 가장 많은 권한을 가지고 있으므로 가장 견제를 많이 받고 처벌 또한 강력합니다. 정도에 따라 벌금 정도로 끝날 수도 있지만 선을 넘을 경우 staking된 모든 토큰을 잃습니다. Staking된 토큰의 양이 어느 정도 밑으로 내려갈 경우 validator 직위가 박탈됩니다.
또한 validator의 역할 기간이 끝났다고 하더라도 3개월 정도는 staking 시킨 토큰을 빼낼 수 없습니다. 다음은 collator, 수집가입니다. 하나의 parachain 커뮤니티에 상주하고 있습니다. 즉 동시에 여러 곳의 parachain에 중복하여 상주할 수 없습니다. 수집가들은 parachain으로 들어오려는 거래들을 수집하여 블록을 생성하고 거래 수수료를 보상으로 받습니다. 하나의 parachain 커뮤니티에는 여러 명의 수집가가 상주할 수 있으며 보상을 위해 이들은 경쟁적으로 블록을 생성합니다. 다음은 fisherman 혹은 감시자입니다. 직역하면 어부이자 네트워크에 반하는 행동을 하는 구성원을 낚아 올립니다. 그 행동을 네트워크에 보고하면 fisherman은 보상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악의적인 validator를 낚아 고발하여 그의 토큰이 회수될 경우 대부분은 소각되지만 일부는 fisherman의 보상으로 돌아갑니다. 폴카닷은 현재 존재하고 앞으로 생겨날 많은 유형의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서로 연결하려고 합니다. 폴카닷 생태계의 대표적인 장점으론 개발 네트워크와 DeFi가 있습니다. 현재 폴카닷 개발자는 3,500명, 코드 인용 횟수는 1,000회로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을 이어 가장 많은 프로젝트에 해당됩니다. 폴카닷은 이더리움의 한계성을 뛰어넘어 확장성을 향상시키고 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이더리움의 문제 중 하나인 거래 수수료와 DeFi 개발의 생태적 병목 현상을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카르다노와 비슷하게 많은 것들이 개선되고 개발돼야 하며 현재 폴카닷 네트워크에서 운영되는 DeFi 프로젝트는 아주 적으며 많은 프로젝트들이 폴카닷을 이용해서 그들의 가치를 증명해 나가야 하는 상황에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더리움을 전기 자동차 시장의 테슬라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테슬라는 전기차 시장에서 그 기술력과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게 완벽하고 크고 작은 문제가 전혀 없는 건 아니죠. 이미 신뢰 있는 시총 2위 코인으로 자리 잡았고 수많은 프로젝트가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진행 중이지만 운영 방식이라든지 수수료 문제 등 다양한 문제들이 존재합니다. 물론 이 문제들을 잘 인지하고 있고 계속 해결해 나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카르다노와 폴카닷은 경쟁자입니다. 그들의 기술력이 어떤 면에서 이더리움보다 좋고 개발하기 편하고 수수료가 저렴할 순 있지만 실생활 케이스만 본다면 아직 갈 길이 멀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수많은 프로젝트와 개발자 그리고 사용자들의 검증이 필요하고 그 안에서 크고 작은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야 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몇 년 후에 이 코인들이 어떻게 개발됐고 누가 제일 성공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기에 전 개인적으로 이더리움, 에이다, 그리고 폴카닷 이 세 코인을 다 투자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더리움이 가장 많고 에이다, 그리고 폴카닷 순입니다. 이 코인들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